아, 이거는 확정을 해놔야 되지.
이거 아니에요?
라이브 방송 아니고 그냥 일반.
그냥 그냥 찍을까요? 이거 말.
어때까지 뭐 했어? 나 여기 촬영하는 거 처음 해봤지. 우리는 보통 녹화를 하는데 라이브를 해가지고 올리게?
네.
라이브를 해도 되긴 되겠다. 지금 바로 해서 바로 올릴 거잖아. 어, 이거, 이거 하면 되지.
안녕하세요. 전아름입니다. 오늘 사월 삼일 음, 감정의 변화에 대해서 공부한 걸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건 제 명조고요. 저는 묘월생입니다. 인, 묘의 묘월생입니다. 인묘의 묘월생은 입춘 후부터 춘분 전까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입춘후가 동지후지.
네? 동, 동지입니까?
동지후지.
동,
동지, 동지후.
아, 여기 동지 후부터 입,
그래. 아니, 충분이지. 동, 동이잖아.
춘분 전까지입니다.
아, 이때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표를 그리자면 여기 이 자리에 해당합니다. 이거를 굳이 또 이렇게 나누자면 여기는 습한 기운, 여기는 따뜻한 난한 기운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인묘니까 요 자리 맞습니까?
한습, 난습한 길.
요 자리. 아, 요 자리입니다. <laughs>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난, 난한 자리,
난습.
난습 자리입니다. 여기서 꿀팁! 여기 묘 옆에 해나 잘하는 글자가 여기나 이쪽에 있으면 애살이 있는 그런 봄생이고요. 저는 요 두 글자가 없어서 조금 따뜻한 기운을 가, 아, 따뜻한 감정을 가진 아이지만 그렇게 애살이 있는 아이는 아닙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더 길게요? 더 길게를 어떻게 하지? 더 길게? 더 길게. 우리 흰둥이 거 해볼까? <laughs> 흰둥이 거. 흰둥이 데리고 와세요. 흰둥이 일로 와.
안녕하세요. 흰둥이입니다. 여기 보이는 명조는 이 강아지 흰둥이의 명조고요. 흰둥이는 진월생입니다. 그래서 여름생이고요. 굳이 표를 그리자면 이 자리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laughs> 그래서 난하고요. 청년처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 흰둥이 대운이 신묘로 흘러가고 있어서 이 묘자리도 따뜻한 난습자리고 지금이 을사년인 이 사이에 뜨거운 기운까지 와서 흰둥이는 아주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난조기운입니다. 흰둥이의 날씨는 아주 맑습니다. 유후! 여기까지입니다. 누가 커트 해주나요? 커트해야지, 커트해.